안녕하세요. 칠 년차 창업가 엠마이웨이의 엠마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 내에서 실제로 프로젝트를 오픈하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으로는 와디즈를 예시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와디즈가 아닌 다른 플랫폼에서 오픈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프로젝트를 작성하는 방식은 거의 비슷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로그인을 해줍니다. 아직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회원가입을 먼저 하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따로 기업임을 인증하거나 별다른 서류 제출 필요 없이 다른 평범한 사이트의 회원가입처럼 이메일과 여타 기본적인 본인 확인 정보만 기입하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메인 화면 오른쪽 상단에 프로젝트 오픈 신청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펀딩 오픈 신청하기, 투자 오픈 신청하기 두 가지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이 중 투자 오픈 신청하기는 전에 말씀드린 두 가지 크라우드 펀딩 방식 중 투자형 크라우드 펀딩을 오픈하는 것이고요. 펀딩 오픈 신청하기는 리워드형 크라우드 펀딩을 오픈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 중 펀딩 오픈 신청하기를 클릭해 줄 거예요. 클릭하시면 나오는 페이지에는 펀딩을 해야 하는 이유 등에 대한 간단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꼭 다 읽어야 하는 부분은 아니지만 성공 메이커의 인터뷰 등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으니 한번 가볍게 둘러보셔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다 둘러보셨거나 내용을 스킵하신다면 일 분 간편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정보를 기입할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은 본인의 상황에 맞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관리자 이메일과 관리자 휴대폰 번호의 경우 와디즈로부터 오는 알림이나 메시지 같은 것들이 이 이메일과 번호로 전송되기 때문에 본인이 알림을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으로 설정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간단한 정보를 모두 작성한 후 개인정보 수집 동의까지 클릭하시면 시작하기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본격적인 프로젝트 준비에 앞서 간단하게 전 과정을 설명해주는 단계가 나옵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떤 과정을 거쳐 펀딩을 오픈하게 되는지가 가장 먼저 나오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정산 과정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펀딩금 반환 정책이라는 것에 대한 안내가 상단에 표기되어 있어요. 이 정책은 리워드에 하자가 있을 경우, 즉 제품에 문제가 있을 경우 펀딩받은 금액을 서포터님께 반환해드리는 정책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환불에 대한 거예요. 이런 정책들은 앞으로도 여러 동의사항 형식으로 많이 나오게 되는데 추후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간단하게라도 숙지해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확인 후 밑으로 내려가면 정산에 관한 일정이 나와 있어요. 이 역시 제 이전 영상들에서 내용을 언급한 부분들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마지막으로 기본 사항 체크 항목들이 나옵니다. 메이커와 서포터 간의 신뢰를 중요시하는 크라우드 펀딩인 만큼 체크리스트의 기준들을 충족해야 펀딩을 오픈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항을 체크하시고 활성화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제 본격적으로 펀딩을 준비하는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펀딩 오픈 페이지로 들어가면 왼쪽에 여러 가지 항목 탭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여러 항목들을 우리는 빠짐없이 모두 작성해야 합니다. 무엇을 먼저 채울지 순서에 대한 부분은 상관이 없지만 하나라도 빠지면 펀딩을 오픈할 수가 없고 진행될 펀딩 프로젝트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절대 빠뜨리시거나 잘못 기재하는 일이 없도록 꼼꼼하게 작업해 주셔야 합니다. 우선 제일 상단에 있는 요금제 선택을 먼저 볼게요. 여기는 우리가 어떤 펀딩 요금제를 사용할 건지에 대해 선택하는 부분입니다. 각 요금제에 따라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다르고 그만큼 펀딩 수수료 또한 모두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에 가장 맞는 원하는 요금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라이트는 여타 추가적인 서비스 진행 없이 기본적인 본 펀딩만 오픈하는 서비스입니다. 가볍게 펀딩을 오픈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일종의 체험판 요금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베이직은 이름 그대로 가장 기본적인 요금제로 라이트 요금제의 본펀딩 서비스에 오픈 예정 알림을 더한 요금제입니다. 오픈 예정 알림 신청 인원들이 본펀딩으로 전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선택하는 요금제예요. 프로는 서포터들이 오프라인에서 리워드를 직접 체험해볼 수 있는 쇼룸인 공간 와디즈라는 서비스를 추가로 이용 가능한 요금제입니다. 직접 만지고 경험해보는 게 중요한 리워드를 펀딩하시거나 온라인만으로 리워드를 보이기보다는 현실에서 직접 서포터들이 우리의 리워드를 체험하길 바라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엑스퍼트는 위의 모든 서비스와 함께 광고 대행, 와디즈 측의 피디와 직접적인 펀딩 컨설팅까지 받아볼 수 있는 올인원 요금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펀딩을 성공시키고 싶으시거나 펀딩에 대해 정말 아무것도 모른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요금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요금제를 선택하시고 하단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가장 보편적인 베이직 요금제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요금제 선택이 끝났다면 다음은 기본 요건 목록을 살펴볼게요. 기본 요건은 펀딩하려는 리워드가 다른 곳에서 판매된 적이 있는지, 펀딩에 참여한 서포터들에게 도착할 수 있는지 등에 대해 펀딩 가능 여부를 검증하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는 다른 판매처에서 유통한 제품은 펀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확인을 하는 질문인데요. 예를 선택해도 펀딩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전에 판매되었거나 판매 중인 그 제품과 무조건 차별점, 개선점이 있어야만 하고 이에 대한 소명 자료들이 필요합니다. 펀딩하는 전체 리워드들 중 하나라도 다른 곳에서 유통된 적이 있다고 하면 예에 체크 후 차별점이나 개선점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펀딩하려는 리워드가 현재 얼마나 진행되었는지를 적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당장 샘플이 나와 있고 펀딩 이후 목표 금액 얼마로 언제부터 언제까지 생산할 예정인지 등을 구체적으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아래 작게 나와 있는 글씨를 참고하시면 예시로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는 리워드를 서포터들에게 어떻게 전달할 것인지를 적는 부분입니다. 리워드가 서비스라면 결과물을 문자나 이메일로 보내준다든지, 리워드가 제품이라면 어떤 택배사를 통해 며칠부터 일괄 혹은 순차적으로 발송할 것인지, 언제부터 언제까지 발송할 것인지 등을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지금 배송과 관련되어 확정지어진 것이 없다면 있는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며칠까지 어떤 택배사와 계약할 예정이다. 혹은 임의로 적어두시고 추후 본펀딩 페이지에서 다시 구체적으로 적어놓겠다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 밑에 리워드 서류 제출 동의는 우리가 펀딩할 제품의 카테고리에 맞는 필수 제출 서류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동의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서류를 제출하기에 앞서 리워드와 관련된 서류들을 제출하는 것에 동의하는 체크리스트가 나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이 항목들에 모두 동의를 해야만 하고요. 다 체크해 주시고 나면 리워드 종류 및 제작 형태 추가하기 버튼이 생성됩니다. 이 리워드 종류 및 제작 형태 추가 항목은 우리가 펀딩하는 제품이 어떤 종류인지 리워드의 카테고리를 체크하고 그 카테고리별 필수 제출 서류를 업로드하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가구 인테리어, 디아이와이 자재용품, 가구 부속품, 가구 다리 이렇게 설정을 하고 뭐 이미 제작 완료된 제품을 펀딩하는 것이라고 하면 필수로 제출해야 하는 서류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서류를 업로드 해주시면 되고요. 이런 필수 서류들은 우리 제품에 대한 특징 중 이러이러한 부분을 검증받았다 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서류를 제출하는 부분입니다. 이 증빙 서류를 제출하지 않으면 펀딩 스토리에서 그 서류와 관련된 검증 사실을 쓸 수가 없습니다. 만약 서류를 제출하지 않은 상태로 스토리에 관련 내용을 넣는다면 심의 과정에서 서류를 제출하라는 피드백이 오게 되고요. 이렇게 될 경우 서류를 따로 제출해 굳이 두 번의 심의 기간을 거치게 되거나 스토리를 수정해야 하는 귀찮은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제품이 이런 부분에서 특허를 냈다거나 우리가 이 제품을 독점 계약했다거나 하는 검증 사실을 서포터들에게 알리고 싶으시다면 관련 증빙 서류를 미리 꼭 구비하셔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이 서류 제출까지 완료하셨다면 저장 후에 기본 정보 작성으로 가볼게요. 여기서 팁은 요금제를 제외한 나머지 항목들은 저장과 임시저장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임시저장은 항목의 필수 기재란을 모두 채우지 않아도 저장이 가능한 말 그대로 임시저장 버튼이에요. 만약 내가 지금 쓰고 있는 항목에서 아, 이 부분은 지금 당장 작성하기에는 조금 더 준비가 필요하다 싶은 부분이 있으시면 임시저장을 하고 추후 준비가 되었을 때 나머지 내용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모든 부분이 채워졌다고 했을 때는 꼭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셔야 나중에 제출이 가능한 점 잊지 말아주세요.
이 다음 기본 정보는 프로젝트에 대한 기본 정보를 쓰는 부분입니다. 이 소개 영상 사진은 프로젝트를 열람한 서포터들이 가장 먼저 접하게 될 우리 리워드의 사진과 영상이므로 서포터들에게 가장 와닿을 영상, 이미지로 설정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